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녹화 시간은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육 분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하락장에서 많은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정보방 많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각설하고 최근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지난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홉 개의 종목 전부 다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영상에서 추천드린 앵커는 녹화하기 전부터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진입한 시점부터 정보방 내용을 쭉 내려보면은 단 한 시간도 안 돼서 익절 완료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놓칠 수도 있는 수익을 정보방에서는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챙겨가고 있는 거죠. 일단 지금 보유 종목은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이렇게 있고, 바로 오늘 추천드릴 엠블코인, 그리고 어제 잡아드렸던 메디블록이 있는데, 자, 어젯밤부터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좀 눌렸습니다. 근데 어, 큰 조정도 아니고 전혀 걱정할 부분은 없으니까 이 메디블록 차분하게 홀딩하면서 좋은 매도 타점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엠블이에요. 최근에 조정 받다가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었는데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왔고, 어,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제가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패턴인데 보시면 하락쐐기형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어, 최근에 좀 조정이 많았었죠. 그리고 이 하락쐐기형은 강력한 상승 이후에 하락세가 이어져야만 만들어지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차트 살펴보실 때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대응해보시면은 손익비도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우선은 이 하락쐐기 수렴 끝에서 엊그제부터 이 추세선을 돌파해준 아주 이상적인 모습인데요. 자, 아래쪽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돌파를 함과 동시에 정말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른 관점으로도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상승 parallel 채널 이렇게 그어드릴 건데 다들 아실만한 패턴이죠. 이 패턴 또한 강력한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벌써 말씀드린 단서들로만 해도 어, 엠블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아셔야 돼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상하방 추세선이 서로 이제 평행된 채로 추세를 이어갑니다. 그래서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중요하냐? 최근에 조정을 받다가 이 채널 하단부와 보시면 이 주황색깔 선 보이시죠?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인데 이렇게 채널 하단 추세선과 장기 이평선이 동시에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면서 채널 중단부까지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조정 당시에 빠져나간 거래량도 거의 없기 때문에 오로지 가짜 하락으로 인해 개미털기가 이어지고 나서 당연히 반등이 나와 주어야 될 자리에서 반등을 한 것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실시간 대응에 가실 경우 이 채널 상단부까지는 충분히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엠블도 본격적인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채널 상단부 돌파뿐만 아니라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십 원대 부근까지 좀 더 끌고 갈 수가 있어요. 무려 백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 이 사이에서 충분히 분할 매도를 통해 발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설명드린 관점대로 차근차근 대응을 해 나갈 거고, 중간중간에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그리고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또 다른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정확한 대응법과 실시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정보방에 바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저는 최선을 다해서 제 계좌를 불리기 위해 움직이고 있고, 그렇게 제가 움직이는 그런 발자취들을 전부 다 정보방과 영상에서 투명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단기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서 최대한 많은 분들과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에서 비용 요구 일절 없어요. 저도 굳이 부담 가지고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일단 눈팅만 해보셔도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엠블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